수능 봐요. 우리 수능 봐요. 제가 수능을 드디어 보게 됐네요. 영원히 안 볼 것 같던 수능을 제가 보게 되네요.
수능 브이로그 찍어주세요.
야, 나 진짜 수능 브이로그 찍을까? 계속 봐.
저는 쌍지리.
쌍질이야?
아,
근데 너는 뭐뭐, 뭐뭐 맞춰야 돼요?
저는 고대 이 대 맞춰야 되지만 삼합 오예요, 여러분.
뭐?
삼합 오.
고대 뭐?
고대 이 대 둘 다 삼합 오를 맞춰줘야 돼요.
무슨 과목?
어, 아무거나 상관없지만 저는 웬만하면 어 근데 고대는 그게 평균이야.
사탐 두 개 해도 돼?
그래서 그게 어려울 것 같아서 차라리 국수형으로 맞추랍니다.
국수요? 근데 제가요, 솔직히 중학교 때까지만 해, 중학교 이 학년 때까지만 해도 국어가 족밥이라 생각했거든요.
네. 저도요.
근데 이제는 국어가 저를 족밥이라 생각하네요.
저 국어 전교 일 등 했었어요. 아, 절대 아니에요. 이게 뭐, 이걸 읽을 수도 없어요. 뭐야 돼? 여러분, 저 여기 긁혔어요.
근데 이거 왜 주는 거예요? 뭐예요? 이거 뭐, 근데 사인만 하라고 준 거야, 지금?
응. 하고, 또 뭐 하나 더 줄 텐데, 나.
이건 아까 했고. 저 사인해볼게요. 연예인 사인하지 말고 이름 석자 똑바로 쓰라니까 사인을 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기다 이렇게 해도 되나? 안 되지.
어, 그거 맞고.
똑바로 여기다 해야지. 부글부글거려. 안녕하세요. 지금 동영상 찍고 있어요.
브이로그예요?
네, 맞아요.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그리고 저 수능 브이로그도 찍을 거예요.
정말요? 좋아요.
어떻게 할 거냐면, 아, 막 이렇게 딱 찍고 나서 수능 관련 잘 준비 다 했고요. 이제 수험장으로 가보겠습니다. 해야 되겠다. 야, 이제 수능 끝났어요.
수능, 수능, get ready with me.
아, 맞아. 아, 근데 마, 만약에 수능 필요한 애는 정말로 그게 할인이겠지만 나는 수능 필요도 없는데 사만 얼마 내고 그거 할인 받는다는 게 살짝 이게
맞아요. 대신 많이 놀러 다니면 돼요.
그런가요?
국내 여행도 비행기 할인해주고,
미용실도 할인해준대.
치과 이런 것도.
치과? 뭐 치과가 돼.
그리고 뭐 옷, 영화도 할인해주고, 깁스나 뭐 이런 데도.
나 이번 주 토요일에 피자 먹어.
서윤이랑?
응. 서윤이랑 박승현이랑. 근데 서윤이 아빠가 안 된다 그러면 다음 주에 갈 거야.
진짜? 너네 찐 친구구나.
맞아. 아니 우리가 뭐 시, 맨날 시럽제한 얘기하거든? 한 시간 그래서 그 중에 뭐가 좋냐고 얘기하다가 애슐리가 좋아, 피자머리 좋아, 아니면 뭐 자연별곡이 좋아 이런 게 좋아 했는데 사실 자연별곡 안 가보고 애슐리보다 피자머리 난 것 같다고 그래서 그래 그럼 가야 되지 않겠냐 해가지고 가는 거야.